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굉장히 들쑥날쑥한 경기력을 보이면서 기복이 굉장히 심한 시즌을 보내고 있고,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계속된 부진으로 인해 강등권 근처까지도 떨어지면서 그야말로 최악의 위기 상황에 몰려있는데, 토트넘 핫스퍼의 스쿼드가 대대적인 개편이 예고되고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 핫스퍼 구단에서는 바로 오늘자로 방출 명단에 있던 선수들을 대거 팀에서 방출을 시키면서 여름 이적시장 행보를 본격적으로 시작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시즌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마치 롤러코스터를 탄 것 같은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시즌 유에파 유로파리그에서는 계속해서 승승장구하면서 너무나도 순조로운 시즌을 보냈다고 할 수가 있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무려 리그 십칠 위 자리까지 떨어져 있는 결코 만족하지 못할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가 이러한 굴곡이 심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히샬리송, 윌슨 오도베르, 미키 반더벤, 크리스찬 로메로 등 스쿼드에 온갖 부상 선수들이 발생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으로서는 워낙 스쿼드에 부상이 잦게 일어나서 자신이 원하는 축구를 제대로 구사할 수가 없었다는 부분에서 지금의 성적은 사실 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억울한 측면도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토트넘으로서는 선수 보강에 대한 필요성이 상당히 각인되고 있는 상황인데, 영입을 위해서는 필요없는 선수들의 방출 및 정리를 통해 사용 가능한 주급이나 이적료를 확보하는 그런 작업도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활약하지 못하는 잉여 자원들을 대거 내보내게 될 것이라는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데, 토트넘 핫스퍼 구단에서는 바로 오늘자로 방출 명단에 있던 선수들을 대거 팀에서 방출을 시키면서 여름 이적 시장 행보를 본격적으로 시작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계약 종료에 따라 프레이저 포스터, 세르히오 레길론, 알피 화이트먼이 팀을 떠나며 티모 베르너 역시 알비 라이프치히로부터의 임대 기간이 끝남에 따라 팀을 떠나게 됐다는 사실을 공식 발표했다. 경험 많은 골키퍼 프레이저 포스터는 이천이십이 년 여름 사우스햄튼에서 여러 시즌을 보낸 뒤 토트넘 핫스퍼에 합류했다. 그는 이번 시즌 열세 경기에 출전했으며 이중 유로파리그 초반 네 경기에 나서 팀의 성공에 기여했다. 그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통산 삼십사 경기에 출전했다. 레프트백인 세르히오 레길론은 이천이십 년에 팀에 합류해 이천이십일 년 카라바오컵 결승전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선발 출전했다. 이후 세르히오 레길론은 두 시즌 동안 토트넘에서 주전 선수로 활약했으며 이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브렌트포드로 임대된 뒤 이번 시즌에 복귀해 여섯 경기에 더 출전했다. 세르히오 레길론은 토트넘에서 총 칠십삼 경기 출전 두 골을 기록했다. 유스 출신 골키퍼인 알피 화이트먼은 토트넘 핫스퍼의 아카데미를 거쳐 일 군 팀에 진입했다. 그는 이천십칠 년 처음으로 벤치 명단에 이름을 올렸으며 이천이십 년 십일월 루도고레츠와의 유에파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공식 데뷔전을 치렀다. 그는 토트넘에서는 단 한 경기에 출전했고 스웨덴 일 부 리그 클럽인 디게르포르스 아이에프에서 두 차례 임대를 보내며 팀의 강등을 막는 데 기여했다.
공격수 티모 베르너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알비 라이프치히에서 육 개월 임대 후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을 위한 두 번째 임대를 통해 팀에 합류했다. 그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총 마흔한 경기에 출전해 세 골을 넣었다. 토트넘 핫스퍼는 프레이저 포스터, 세리오 레길론, 알피 화이트먼, 티모 베르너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그들의 앞으로의 행보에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한다고 밝혔다. 또한 앞서 발표된 바와 같이 피에르에밀 호이비에르는 올여름 올랭피크 마르세유로 완전 이적하게 되며 케빈 단소는 알씨 랑스로부터의 임대가 종료되어 토트넘 핫스퍼로 완전 이적한다. Development Squad 소속 선수들인 윌 안디아판, 아치 밥티스트, 자자이아 린튼, 맥스웰 맥나이트, 맥스 롭슨, 제이든 윌리엄스는 계약 만료로 팀을 떠난다. 또한 엘리어 크라스니치는 삼 년간의 유소년 계약을 마무리하고 팀을 떠난다. 유십팔 팀 소속인 티밀레인 아데쿤데, 단테 오르, 찰리 워런 역시 유소년 계약 기간이 종료됨에 따라 팀을 떠났다. 토트넘 핫스퍼는 이들의 노력과 헌신에 감사하며 이들과 가족 모두의 미래에 대해 성공이 함께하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추가적인 스쿼드 업데이트는 추후에 공개될 예정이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에서 일 군팀 선수 다섯 명을 방출하게 됐다는 사실을 공식 오피셜 발표를 통해 알려왔고, 프레이저 포스터, 세리오 레길론, 알피 화이트먼, 티모 베르너, 피에르에밀 호이베르 선수가 팀을 떠나게 됐다고 합니다. 일단 세리오 레길론 선수는 이미 토트넘 핫스퍼에서 자리를 잃은 지는 몇 년이 지난 선수이기 때문에 뭐 당연한 결정이라고 할 수가 있고, 현재 데스티니 우도기, 페드로 포로 등 주전 풀백 선수들에 대한 로테이션도 만년 벤치 자원이었던 제드 스펜스 선수가 도맡아서 해주고 있기 때문에 세리오 레길론 선수는 사실상 내보내는 것이 이견이 없을 정도로 거의 뭐 무조건 옳은 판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티모 베르너 선수의 경우에도 지난 시즌 폼만 봤을 때는 정말 조커로서 뛰어난 폼을 보여줬다고 충분히 평가할 수 있는 선수지만 올 시즌 폼은 지난 시즌보다도 확연히 큰 폭으로 뚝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베르너 선수를 완전 영입하지 않고 임대 기간을 늘렸던 선택이 상당히 좋은 선택이었다고 할 수가 있으며, 지금의 폼이라면 사실 티모 베르너 선수에게 줘야 할 주급으로 다른 선수를 알아보는 것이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의 경우에도 백업 자원으로서 그렇게까지 나쁜 폼을 보인 것은 아니었지만 만 삼십칠 세 굉장히 고령의 나이에 접어든 데다 시간이 지날수록 원래부터 느렸던 순발력이나 움직임이 더욱 둔해지고 있고, 만 이십일 세의 젊은 유망주 안토닌 킨스키 골키퍼가 백업 골키퍼로서의 역할을 준수하게 해내고 있기 때문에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의 자리 또한 이제는 거의 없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의 이번 방출 결정은 대체로 옳은 판단이라는 생각이 드는, 과연 토트넘 핫스퍼가 여름 이적 시장에서 어떤 선수를 영입하고 내보내게 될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